이제 요즘에 대선을 앞두고 여러 가지 그 뭐 개헌 또는 행정수도 이것만 갖고 계속 얘기하는데 사실은 그 부분보다도 더 중요한 건 저는 세종시 특례법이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나 또 행정수도의 초심에 우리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그 말씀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뭐 다 아시니까 됐는데 어, 이거는 간단하게 좀 말씀드릴게요. 지금 헌법의 명문화를 추진한다라는 게 지금 뭐 그냥 하시는 말씀들이에요. 뭐 언론도 마찬가지고 뭐 그 이 부분에 대해서 정치 후보단은 어떻게 하고 각 대선 후보자들 어떻게 하고 세종시장은 어떻게 할 거냐 얘기하는데 사실 이거 굉장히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개헌을 해서만이 세종시를 행정수도 내지는 수도로 할 수 있다면 개헌이 전제가 돼야 되는데 개헌이 원포인트 개헌으로 세종시만 수도로 한다라는 개헌을 한다면 그건 좋아요. 아니지 않습니까? 개헌을 한다면 권력구조 어떻게 할 거냐, 대통령 중임제 어떻게 할 거냐, 또 오일팔 문제 어떻게 할 거냐, 엄청나게 지금 여야가 대립되는 그런 구조 속에서 그게 합의 보기가 쉽겠냐라는 저는 생각을 솔직히 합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합의가 늦어질수록 세종시는 행정수도가 헌법을 개헌해서 이루어내기는 점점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럼 맨날 그런 권력구조나 다른 헌법조항 개정 내용 때문에 행정수도 따라가 덩달아 이루어지지 못하는 게 맞냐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투 트랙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기왕의 대선 후보들이 개헌을 지금 시대정신같이 한다고 하니 어쨌든 개헌을 통해서 세종시를 행정수도로 하든 수도로 하든 뭐로 하든 그렇게 에, 헌법상으로 지위를 확보했으면 좋겠다. 그거에 더 바랄 것이 없습니다. 가장 이상적이죠. 근데 언제 어떻게 언제 그것이 가능할 것이냐라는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겠어요? 나는 그 문제가 하나고, 두 번째로는 그렇게 하다 보면 행정수도 언제 될지 모른다. 다음 대통령 선거 또 기다려야 될지 모른다라는 생각을 해요. 대통령이 지금은 개헌한다고 그러지만 막상 대통령 취임하면 개헌 쉽게 하고 싶겠습니까? 라는 생각도 저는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헌법을 건드리지 않고 세종시를 행정수도로 하는 방안도 우리가 지금 연구해야 되겠다. 저는 이 점에 굉장히 중점을 둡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느냐? 두 가지로 접근해야 된다고 봐요. 하나는 국회하고 대통령실을 옮기십시오. 그거는 착실히 좀 해주십시오. 그래서 여기가 제이 수도 같은 지위를 주십시오. 그럼 대통령실과 국회의사당이 와 있기 때문에 어쨌든 제이의 수도라는 실질을 갖추게 됩니다. 그럼 서울에도 있겠지만 서울은 제일 수도예요. 저는 국가수도라고 뭐 제 나름대로 붙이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세종은 행정수도다. 그럼 앞뒤가 맞아 떨어져요. 국가수도 대 정치행정의 중심인 행정수도. 제일 수도, 제이 수도는 그거는 좀 어색하고. 그래서 국가수도, 행정수도 개념으로 법률에 이제 이미 돼 있어요. 실질적으로 옮기기만 해달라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렇게 되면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양원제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거예요. 국가 여의도에도 국회가 있고 세종에도 세종국회가 있다면 국회가 두 개 있는 건데, 양원을 통해서 상원을, 상원은 여의도에 두고 하원은 세종에 두자. 나는 그게 뭐 그렇게 무리한 얘기가 아니라고 봅니다. 지금 양원제도 굉장히 그 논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서울에서는 지금 현재 국토, 아, 저, 안보, 통일, 국방, 외교, 통일에 관한 부처만 남아있기 때문에 서울에 있는 여의도에서는 국방, 외교, 통일, 주요 경제, 그것만을 논의하는 상원으로 기능을 하면 좋겠다. 그리고 그 이외에 열일곱 개 상임위원회 중에서 열한 개가 세종시에 와 있다면 그건 전부 다 내치, 내정에 관한 그런 부, 부처고 상임위입니다. 그런 내치, 내정에 관한 부분을 하원에서 다루자. 그래서 양원제로 가는 게 어떻겠냐라는 게 세종시장으로서는 굉장히 합리적이겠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다가 헌법을 개정해서 세종을 아예 수도로 합시다. 그러면 헌법을 개정해서 가-, 내려오면 되는 거예요. 지금 헌법을 어떻게 개정할지 모르면서 완전 이전하겠다라고 마구 주장해봤자 헌법 개헌이 전제가 된다면 언제까지 이걸 기다릴 수 있겠느냐. 우리 냉정하게 봐야 된다. 냉철하게 봐야 된다. 대통령 후보들이야 그렇게 해서 표 얻으면 그만이겠지만 약속 지킬지 안 지킬지를 나는 지키고자 했지만 여야와 합의가 안 돼서 개헌이 안 되면 어떡하냐. 이렇게 빠져나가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헌법으로 원트랙은 헌법을 개헌해서 완전한 수도하는 거 좋다. 그러나 우리가 양원제도 지금 논의가 되고 있다면 서울의 상원, 세종의 하원 둬서 양원제적 입장에서 정말로 명실공히 세종은 행정수도, 서울은 국가수도로 하면 그것은 모순이 아니다. 모순이 해결이 된다. 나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리고 행정수도, 실질적인 행정수도든 뭐 헌법상의 행정수도든 수도의 역할과 그리고 우리가 특별자치시로서 기능해야 될 것들을 특화시킬 필요가 있겠다. 우리가 다른 자치단체하고 똑같은 일을 하고 똑같은 조직과 똑같은 인사를 한다면 뭐하러 특별자치시 만들겠습니까? 그건 의미가 없죠. 균형 발전도 이루어야 되지만 국가 경쟁력도 강화시킨다는 초심으로 돌아간다면 세종시에는 저는 이런 열두 개 업무 분야에 관해서는 특화시키자. 어, 특정화시키고 특성화시키자라는 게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한글문화진흥, 한글문화 수도로서 이것은 세종시가 갖고 있는 특장점을 여기에 특혜도 주고 내지는 규제 완화도 해서 한글문화 키우자. 저출산 극복. 우리 세종시가 삼십팔 세이다. 그리고 저출산 문제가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정말 삼각파도 중에 하나예요. 세종시에서 가장 출산율이 높은 세종시에서 이 부분에 대한, 대한 것은 test bed city로서의 시험을 해서 성공시키자라는 부분이고요. 탄소중립 마찬가지입니다. 정원도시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응패스라고 해서 교통 문제에 탄소를 가, 가능한 한 적게 배출하는 교통 시스템을 지금 도입했는데 그렇게 해서 나오는 탄소는 정원으로 흡수해야 됩니다. 이것을 모델로 세종시가 다른 도시에서 없는 탄소 중립도시 만들어야 된다 봅니다. 규제자유 도시. 우리나라가 규제 때문에 망하는 건데 세종시만큼만은 인구 한 사오십만 정도라면 여기서 실험적으로 모든 규제 다 풀자. 건축 규제도 풀고요. 탄소 중립도 풀고 문화예술 다 풀어보자. 풀어봐서 그것이 적용되는가 안 되는가를 보아서 전국적으로 확산해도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 중에 하나 제가 빈집 얘기를 합니다. 세종에도 농촌 지역에 가면 빈집이 한 육백여 개 있어요. 지금도. 그거 농림부니 무슨 국토부니 그 빈집 하나 해결을 못합니다. 왜? 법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그 중앙지방협력회의 대통령 오시간 회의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인구가 줄기 때문에 빈집이 점점 늘고 있어요. 농촌만 있는 게 아닙니다. 농촌은 지금 빈집이 매년 생기고 있어요. 인구가 떠나가고 있기 때문에 도심지에도 생깁니다. 여러분들 서울 출산율이 얼마인지 아세요? 서울의 출산율이 얼마인지를 잘 모르시더라고. 우리나라에서 제일 낮습니다. 영 점 오입니다. 영 점 오예요. 서울에 앞으로 빈집 많이 생깁니다. 아이를 안 낳는데 어떡할 거예요? 근데 빈집이 주변 지역이라든가 그 지역사회에 미친 해가 너무 많아요. 빈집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주소지는 다른 데가 있어요. 전혀 신경을 안 쓰는 거예요. 자기가 살지 않는 곳이라 해서 빈집이 썩어가든 무너지든 그대로 둔다는 게 이게 맞는 것입니까? 이게 공동체 의식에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빈집을 방치하고 있으면 일정한 조건을 두어서 유예기간을 두든 어떤 조건을 부여해서 벌금을 매기자. 지역사회에 해를 끼치는 행위는 원천적으로 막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제가 오늘 그 오늘 저 간부회의에서도 그 법안을 제, 저 만들어 봐라. 우리가 한번 추진해보자. 그게 뭐죠? 바로 세종시에서부터 그런 걸 해보자는 거예요. 해보자는 거다. 박물관 도시 맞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나라 박물관이 국립박물관이 한 개 시도에는 대개 한두 개밖에 없어요. 제가 충남 부지사 할 적에는 전국의 국립박물관이 도마다 한 개밖에 없는데 충남도는 두 개 있다고 해서 굉장히 자랑하고 다녔습니다. 왜 두 개일까요? 공주 국립박물관, 부여 국립박물관, 백제 수도였기 때문에 두 개였습니다. 세종에는요, 그런 국립박물관이 일곱 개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근데 앞으로 더 늘어요. 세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해설관, 이것도 박-, 국립박물관 같은 기능을 할 것이고, 이러한 국립박물관들이 많이 있을 때 바로 세종시가 워싱턴 디씨와 같은 스미소니언 도시와 같은 역할을 할 것이다. 이런 특화도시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연사 박물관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박물관 도시라는 걸 얘기하고요. 사이버 보안 얼마나 중요합니까?
바로 세종시에 국책연구기관 열여섯 개 다 들어와 있죠. 정부 중앙부처 다 들어와 있죠. 앞으로 국회, 대통령실 다 들어와 있으면 사이버 해킹에서부터 이걸 막아줘야 될 거 아니에요. 어느 도시보다 이게 더 중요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핵태원이라고 해서 제가 취임하자마자 시작한 게 바로 그 해커들, 사이버 해커, 그걸 화이트 해커라고 그러거든요. 막는 사람들. 그 화이트 해커들을 대학생 국제 경진대회를 지금 삼 회째 벌이고 있습니다. 올해 삼 회째인데 매년 늘고 있어요. 전 세계에서 젊은 애들이 참여를 많이 하고 있어요. 국정원과 함께 이것을 세종시에서 가장 특화시켜야 될 사업 아니냐는 겁니다. 그리고 사이버 보안 업체가 세종시에서 많이 활동할 수 있도록 인센티브를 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사이버 보안 그 산업을 키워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하고요. 스마트 도시, 우리 국가 시범 도시로서 세종하고 부산밖에 없지 않습니까? 여기에 정부적인 지원을 해줘야 되잖아요. 미래 신산업 마찬가지고 전시국제회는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중앙부처가 있으면 마이스 산업을 키우는 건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워싱턴 디씨, 오스트리아, 빈, 스위스, 제네바 전부 다 국제기구와 그런 정부기관이 있기 때문에 그들은 회의나 컨벤션이나 말하자면 세미나로 먹고 살아요. 우리 저 교수님들 그 오스트리아나 제네바나 회의 갔을 때 일 년 전에 예약하지 않고 호텔 잡을 수 있던가요? 세종시는 그렇게 키워야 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제가 전시국제의 마이스 산업을 키워야 된다라고 얘기했고, 교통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중심부에 있기 때문에 씨티엑스나 이런 것들을 시범적으로 해서 전국에서 가장 빨리 도달하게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 교육혁신, 정주환경개선 다 마찬가지입니다. 뭐 모든 분야에서 그렇게 했으면 좋겠지만 세종시가 특별자치시라는 의미에 비춰서 이 열두 개 분야에 관해서만큼만은 최소한 세종시가 특화돼야 된다. 그리고 규제 완화를 통해서 발전시켜야 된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자, 요 문제 제가 이번에 대통령 후보자들한테 내일 제가 양 삼 당, 어, 대표들 다 만나러 서울에 갑니다. 어, 당 방문해서 할 건데요. 이 얘기 하러 갑니다. 어떤 얘기냐? 지금 대통령 후보들 정말 국가적인 의식을 가져야 됩니다. 그냥 표 얻기 위해서 여기는 뭐 해드리고 뭐 해드리고 이거 갖고 될 문제가 아니에요. 인구 감소 저출산 문제 해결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지방 소멸 문제 해결할 수 있습니까? 어떤 보관 가지고 있어요? 대통령보다 아무도 안 가지고 있습니다. 이 문제 얘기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리고 정말 우리가 정치 진영 그 양극화 문제 어떻게 해결할 거예요? 지금 우리 국민이 쫙 갈려 있잖아요. 가족도 지금 파가 다르지 않습니까? 얘기가 안 되잖아요. 옛날에는 친구 간에도 정치를 초월해서 친구였지만 이제는 정치를 초월한 친구 없습니다. 정치 얘기만 하면 너 안 만나 이렇게 돼요. 이 얘기가 되는 겁니까? 한 나라가 이렇게 가면 되는 거냐고. 이 문제 어떻게 할 거예요? 아무도 여기 답변 안 해줍니다. 저는 답답해요. 그래서 제 논리로는 이 저출생 문제라든가 지방 소멸 문제라든가 정치 진영 논리 이것만큼만은 지금 우리가 삼각파도에 휘말려 있다.
너무나 어려우니까 아무도 해법을 제시하지 않고 그냥 이러고 흘러가서 우리나라 어떻게 될 거냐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특이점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특이점이라고 하는 것은 과학용어인데요. singularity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과학현상이나 이거 시대적으로도 마찬가지인데 발전하다 보면 어느 임계점에 오면 기존의 방식이나 제도로서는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옵니다. 그걸 특이점이라고 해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농경사회로 가다가 산업사회로 딱 들어오는 순간 농경사회의 제도와 법칙과 윤리 갖고 산업사회에 통하지가 않지 않습니까? 새로운 제도와 윤리와 그 운영 방식이 완전히 바뀌어야 돼요. 농자천하지 대본 갖고 지금 우리가 이십일 세기 살 수는 없잖아요. 농민들은 보호해야 할 대상이지 농민들이 우리를 먹여 살리는 시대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패러다임을 확실히 바꿔줘야 되는 것이 바로 특이점에 도달했다는 건데 우리가 지금 거기에 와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존의 방식은 해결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이런 특이점 시대에 왔다라는 것을 대통령 후보들이 인식을 해주셔야 된다. 기존의 방식 계속 끌고 가서는 아무것도 해결이 안 된다. 저출생 문제 그저 수당 준다고 해결되냐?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그냥 얘기하고 있잖아요. 일억 주면 아이, 아이 날 것이다. 아니지 않습니까? 삼백조를 쏟아붓습니다. 안 되잖아요. 지방분권 안 되잖아요. 세종시 만들어도 인구 오십만 내려오지 않지 않습니까? 어떻게 할 거냐는 거예요. 정치 진영 논리, 이거는 끔찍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들을 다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헌법을 바꿔야 된다. 팔십칠 년 헌법 체계를 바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아, 어떻게 생각하면 참 기가 막힙니다. 우리 팔십칠 년도 헌법을 바꿨을 때 대통령 직선제를 처음으로 한 거예요. 지방자치 한 것입니다. 그때 그 열망이 너무나 컸어요. 그때 특이점이 왔던 겁니다. 대통령을 간선제로 하고 지방자치 안 하고선 대한민국이 도저히 발전할 수 없다는 특이점이 왔기 때문에 팔십칠 년도 헌법으로 가서 우리가 대통령 직선으로 뽑고 지방자치를 해서 민주화를 완전히 달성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 한계가 온 겁니다. 팔십칠 년 헌법 체계에서 다른 건 다 좋았지만 여러분들 여덟 명의 대통령 중에 여섯 명의 대통령이 감옥 가거나 탄핵당하거나 자살하거나 이런 나라가 있습니까? 앞으로는 없을까요? 여덟 명의 대통령 중에 여섯 명의 대통령이 감옥을 가거나 탄핵을 당하거나 자살하거나 이런 국가 구조를 가지고 앞으로 미래를 어떻게 더 나아가겠어요? 그걸 개인의 문제라고만 생각하십니까? 리더십의 문제라고만 생각하십니까? 저는 아니라고 본다는 거예요.
아니라고 봅니다. 이런 상태로 대한민국 선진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헌법을 바꿔야 된다. 권력구조 바꿔야 된다. 라고 생각하는데 권력구조 어떻게 바꿔야 되냐? 여기는 그 얘기 안 나왔네. 권력구조의 수평의 분권화를 이뤄야 됩니다. 대통령 권한도 줄여야 되고 국회 권한도 줄여야 되고 거기에 견제와 균형이 있어야 돼요. 그게 양원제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국회의원 백오십 명이 대한민국의 근간을 다 그 바꿀 수 있다? 이런 사고방식으로는 대한민국의 볼륨이 너무 큽니다. 그래서 국회가 국회를 견제해야 되는데 그게 양원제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대통령도 총리와 그 권한을 수평적으로 분산을 시켜줘야 양극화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겠나라고 나는 생각을 합니다. 지방소멸 어떻게 해야 되냐? 수직적으로 분권이 있어야 돼요. 중앙의 권한을 갖는 걸 이제 지방자치단체도 권한을 가져줘야 지방의 자율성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나라 국가 예산이 육백조입니다. 지방 예산이 삼백십팔 조입니다. 합하면 천조입니다. 천조 중에 지방 전체 예산을 말하는 거예요. 삼백팔십팔 조. 그래서 뭐라고 하시는지 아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삼할자치라고 하는 거예요. 국가 전체 재정 중에 삼 할밖에 십칠 개 시도, 시군구 포함해서 안 쓰고 있습니다. 나는 오 대 오 이상 돼야 된다고 보는 거예요. 이제 그만큼 자치단체 커졌습니다. 흔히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치단체가 그렇게 권한과 재정을 두면 책임성 있게 할 수 있겠냐? 그 정도 능력이 있겠냐? 아직도 부족하지 않겠냐? 내가 택도 없다는 얘기 한마디만 드리겠습니다. 유신헌법 할 때 천구백팔십 년도에 박정희가 목표가 뭐였냐면 소득 천불, 수출 백억 불이었습니다. 그러면 선진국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자기가 유신헌법 안 하고 국민들한테 나눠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유신 독재했습니다. 맞지 않습니까? 그 당시 국가 전체의 수출 목표가 백억 불이었습니다. 지금 충청남도가 일 년에 하는 수출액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천억 불입니다. 아니, 백억 불 국가 시대보다 천억 불 자치단체가 능력이 없다는 얘기예요? 이제 그런 얘기 좀 그만하자 이겁니다. 다만 견제와 균형을 통해서 정치인들이 이기심을 버리고 상호 협조할 수 있느냐는 체계를 만드는 게 중요하지 능력은 이미 자치단체 장들 뛰어납니다. 당대표가 지금 시도지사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행정학 박사가 시장하는데 뭐가 그렇게 능력이 없다고 그걸 못 줍니까, 권한을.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래서 그런 능력 여부 얘기하지 말고 이제는 과감하게 줄 거 줘야 된다 라고 나는 생각을 해서 삼 할 자치에서 적어도 오 할 자치 이상으로 지방분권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종시에 관한 얘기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데, 저는 아까 얘기한 대로 서울은 세계적인 도시로 키워야 됩니다. 서울이 천도해가지고 쪼그라들기를 바라고 서울이 나는 발전을 멈추기를 이만큼도 바라지 않습니다. 이제 서울은요, 대한민국의 서울이 아니라 전 세계의 서울로 국제 세계 도시로 키워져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바로 외교, 안보, 글로벌 경제, 금융 이 부분에 특화를 시켜줘야 돼요. 그 대신 행정수도 세종에서는 정치, 행정, 교육, 과학 이런 걸 키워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